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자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한번 상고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짬을 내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가룟 유다의 그 마지막 모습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고 난 다음에 마음이 아팠지요. 괴로웠겠지요. 스스로 뉘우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결국 그는 목을 매달아 자살하고 말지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 대하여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인생이었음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배반, 어느 죄가 더 무게가 있을까요? 똑같습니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배반했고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면서 주님을 배반했거든요. 똑같이 배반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완전히 상이합니다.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생명은 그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목숨 내 마음대로 처리를 해도 된다라는 그 잘못된 생각과 가치관이 자살률 1위라는 불명예를 갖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가끔 매스컴을 통하여 어떤 자살한 유명인들, 그들의 장례식 현장의 모습을 방송을 통해 보면서 고 아무개 집사 이렇게 써놓은 것을 보고 마음이 무척 안타까웠고요. 또 설교를 하시는 그 장례 집례를 하시는 목사님의 메시지 속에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을 보고 도대체 어디에 근거해서 저런 설교를 하실까? 차라리 자살하면 지옥의 형벌을 앞당기는 행위라는 것을 가르쳐 줬다면 자살률은 조금씩 서서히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베드로 역시도 엄청난 과오를 범하였잖아요. 근데 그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난 다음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닭 울음소리를 듣는 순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의 눈빛에 마주치는 순간 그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 땅을 치면서 통곡을 하였지요. 자신의 연약함을, 자신의 부족함을, 본인의 그 못나고 못남을 땅을 치며 뉘우치며 회개를 했습니다. 그 결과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았기에 베드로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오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이 그를 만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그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주님이 다시 한번 분부하셨기에 베드로는 무엇보다 그 말씀만을 굳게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을 때 똑같은 베드로의 모습이지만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찮은 계집종 앞에서 그것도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했던 그 베드로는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습니다. 야고보가 목배임을 당한 그 즈음에 베드로가 투옥이 되어 있었거든요. 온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했었고요. 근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감옥 안이 마치 특급 호텔인 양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조금도 죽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베드로는 깨달음을 갖게 되었지요. 죽음이 끝이 아님을, 그리고 영원한 부활의 날, 우리 영혼의 때가 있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죽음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지만 언제 목뱀을 당하는지, 언제 처형을 당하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온 교회의 간구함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셔서 두 천사를 감옥으로 보내셨잖아요. 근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십시오. 옆구리를 찔러 깨우기까지 단잠에 빠져 있습니다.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는 성경 말씀이 있지요. 앞에 나오는 믿음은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결단하는 믿음입니다. 내 의지를 발동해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나중에 나오는 믿음은 내가 결단한 믿음 위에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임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를 따라 순종하며 나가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그런 믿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또한 목회도 그 주체가 내가 아닌 성령 하나님이 되어질 때 그 믿음은 완벽한 겁니다. 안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보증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전하는 것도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좇아서 성령의 나타남을 기대하면서 그러한 예배에 동참하는 자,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임을 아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자살은 지옥의 그 형벌을 앞당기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같으나 더 영원한 불못의 고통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남아있는 가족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낸 부모의 마음, 형제 자매의 마음, 사랑하는 친지와 친구들의 마음이 어떠하겠는가, 그것을 생각하시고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참고 견뎌야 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지요. 자살하는 사람은 참으로 비겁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대한민국이 자살률 1위라는 그 불명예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정말 간절히 소망하며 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